안녕하세요, 뀨은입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왔어요. 바로 그것은 저의 친구. 친구가, 이거 친구가 준 포, 포카도 들어있는 스티, 랜덤 스티커 팩인데 이렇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일단 친구씨 뜯어주세요.
녜. 놀이터라서 소음이 좀 많아요.
맞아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길, 웬 길바닥에서 찍고 있어요.
애들이
큰, 큰. 일단 뜯어, 일단 구성품 뭐가 있을지 저는 아직 모르거든요. 제 친구만 알거든.
구성품 덤, 덤하고 스티커, 그 다음에 이건 포카입니다.
포카 나중에 공개합시다. 자, 일단 덤부터 뜯을게인데요. 좀 들고 있어주세요. 잠시만요. 어디가 있지? 아, 여기구나. 덤에는 조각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덤이라고 써있어요.
스티커 여시면 됩니다.
어? 도무송이 많이 들어있네요.
엄청난 양의 도무송.
두께 실화? 음, 도무송 부자가 되겠군. 덤은 일단 나중에 보고, 일단 덤은 다 살펴봤으니까, 그리고 일단 본품인 스티커부터 볼게요. 어디 보자. 아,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 앵글.
제가 찍고 있어서 저 진짜 카메라 진짜 못 찍거든요.
아니, 여기 시나모롤 스티커가 있고요. 근데 이건 나중에 빼면은 꺼내 다시 넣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대충 소개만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건 핑크 클립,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그리고 빈티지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뭔가 붙이는 것 같아요.
스티커.
아무튼 스티커. 그리고 포카를 확인해 볼게요. 레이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그 옆에 스티커 붙여져 있는데
아,
스티커를 아, 아낌없이 썼죠.
스티커 램박이라서요. 두고 두고
뒤집으시면 됩니다.
뿅, 요렇게 나왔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뀨바 뀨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